자, 사백칠십 번이에요. 그림과 같이 두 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와 원 위에 있는 한 점 P에 대해서 피에이 길이의 제곱 더하기 피비의 길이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생긴 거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의 제곱 요걸 보니까 뭐가 떠올라요? 저는 파포스가 떠오르네요. 자, 파포스의 정리가 뭐였죠? 우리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하고 거기에 중심을 M이라고 했을 때 그때 반드시 뭘 만족한다는 거였어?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 길이의 제곱이 두 배의 에이엠 길이의 제곱 더하기 비엠 길이의 제곱과 같다라고 하는 게 바로 파포스의 정리였죠. 그죠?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이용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 중간에 있는 어떤 M을 잡아서 M의 좌표를 구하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에는 피에이 길이의 제곱 더하기 피비의 길이의 제곱이 뭐랑 지금 같다라는 거예요. 두 배의 피엠 길이의 제곱 더하기 비엠 길이의 제곱하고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엠 길이가 얼마가 돼요? 비엠 길이가 우리 루트 삼, 이, 이, 사 더하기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루트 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길이가 오로 고정이거든. 그러면 결국엔 피엠 길이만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돼요? 길고 짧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피엠 길이가 언제 제일 길어지고 언제 제일 짧아지겠어요? 중심을 지나가는 선을 그었을 때 거기에서 중심에서부터 M까지의 거리에서 반지름의 길이만큼을 빼주시면 그게 바로 P가 최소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중심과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까지의 거리 오에서 반지름의 길이 이를 빼준 삼이 바로 피엠 길이의 최소가 된다는 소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피엠 길이의 제곱이니까 구가 들어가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백칠십 번 끝.